인사이트 성동권 기자. 인터넷에서 유행하던 드립을 썼을 뿐인데 제재를 받았습니다. 최근 한 애는 도중 중국이 먼저다라는 발언을 썼다가 제재를 받았다는 누리꾼의 사연이 등장했다. 허허허. 공개한 사진에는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중국이 면저다. 촬영이 면저다라는 채팅 내역이 담겨 있었다. 위 사진으로만 미루어 봤을 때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욕설은 담겨있지 않았다. 채팅 내역을 확인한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제재의 적합성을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졌다. 누리꾼들은 이게 왜 정지 대상이지? 욕설이 하나도 없는데 제재를 받아? 라며 의아하다는 반응을 보였다. 반면 일부 누리꾼들은 욕설은 없지만 누가 봐도 대통령을 비하하는 발언이기 때문에 신고를 받을 만하다라고 말했다. 다만 일부 누리꾼들은 아마 욕설도 쓴 유저가 교묘하게 편집해 악의적으로 올린 내용일 수 있다라며 조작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. 의 규정상 상대방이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일제의 언어폭력 행위는 제재 대상이다. 욕설을 하지 않았더라도 불쾌감을 느낀 상대방이 신고를 했다면 제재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다. 다만 자세한 적발 방식을 공개할 경우 이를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 있어 제재 기준은 공개된 적이 없다.